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부탁해 골디럭스 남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텔이라든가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그런 소규모 주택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아주 핫한 분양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네, 지하철 이 호선 아현역 도보로 일 분 거리에 도시형 생활주택 신촌 헤리센트가 지금 분양 중에 있는데요. 이 소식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를 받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으로 알고 계신데요. 이 신촌 헤리센트 같은 경우에는 북아현 뉴타운 개발과 맞물려 가지고 시세 차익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우선 모델하우스 내부 영상 같이 보실 거고요. 뒤에 부분에서 입지라든가 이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분석을 담아놨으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돈이 되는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돈도 벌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서부터 모델하우스 내부 영상 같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부탁해 골디럭스 남관현입니다. 오늘은 신촌 헤리센트 분양하는 현장 같이 나오셨고요. 지금부터 이 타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을 말씀드리면요. 기본적으로 확장이 돼 있는 형이고요. 그리고 복층형으로 돼 있습니다. 좀 특이한 점들은 내부의 시설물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제품들, 냉장고라든가 세탁기, 건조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복층에 올라가게 되면 드레스룸이 또 있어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어, 되게 넓고 시원한 개방감이 좋은 호텔로 돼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들어오자마자 신발장 보이셨죠? 예, 유리식으로 돼 있어서 뭐가 있나를 살펴볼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주방을 들어왔는데요. 이 주방에는 어, 양문형 냉장고라든가 인덕션 그런 것들 구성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도 되게 깔끔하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어, 조리할 맛이 나는 그런 공간이고요. 지금 내부는 복층 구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어, 침실 위로 해서 복층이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음, 안쪽에 거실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게 카메라로다가 찍는 거다 보니까 이 거리감이 조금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요. 요 거실 같은 경우도 이, 어, 넓게 빠져 있고 천장이 높아서 개방감이 좋은 그런 거실 구조가 되겠고요. 어, 지금 앞에 보시면은 침실 보이시죠? 저기 왼쪽에 있는 문이 어, 건조기하고 세탁기 들어가는 데고요. 그리고 위에 쪽은 이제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네, 그럼 지금부터는 침실 안쪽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저 앞에 있는 데는 실외기실 되겠고요. 여기 창문이 이렇게 있어서 또 답답함이라든가 그런 게 없는 그런 침실 되겠고요. 그리고 이 침실의 왼쪽으로는 지금 음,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이 붙박이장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식으로 장이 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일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옵션으로 제공되는 건 아닌데, 예, 이렇게 넣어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시겠죠.
네, 그리고 여기 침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리로 된 슬라이딩 도어가 또 제공이 되니까요. 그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지금, 어, 침실에서 나와서 주방 쪽으로 보고 있는데요. 저기 보시면 삼성 그 냉장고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지금은 욕실로 왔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같은 경우에 내부 들어오시면 되게 깔끔하게 타일도 붙어 있고 대리석형의 타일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도 개방감 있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안에 샤워부스도 되게 널찍하게 돼 있고 구조가 되게 잘 돼 있는 거. 복층으로 올라오시게 되면은 음, 지금 네 평에서 다섯 평 되는 복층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이 되게 넓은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활용도는 어떻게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겠지만 수납장들도 잘 돼 있고요. 저기 의자처럼 돼 있는 저런 것들도 잘 돼 있으니까요. 눈여겨보시고, 어, 분양 받으시는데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발코니 확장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위에 면적도 같이 덩달아 늘어나겠죠. 네, 그래서 밑에 쪽 보시면 저기 왼쪽으로 해서 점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희가 이제 발코니 확장 부분이어서 그만큼 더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참 넓게 빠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올라오는 계단 옆으로 해서 이렇게 안에 드레스룸이 돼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안에 시스템장으로 해서 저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옷이라든가 아니면 뭐 보관할 만한 것들 따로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복층 내려오는 계단도 양쪽이 복도형으로 좀 돼 있다 보니까 좀 안전하고 그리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불안한 느낌이 적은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네, 복도 계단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이렇게 수납될 수 있는 수납장이 있으니까요. 그 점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밖에 나와 있는 것보다는 안으로 다 이렇게 문을 닫는 게 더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신촌 헤리센트 같이 보셨고요. 제가 분양에 대해서 궁금한 거라든가 관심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신촌 헤리센트라고 해서요, 도시형 생활주택을 요번에 칠십 채 정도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 그 소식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시고요. 어, 궁금한 내용이나 아니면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번호 보이시죠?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신촌 헤리센트 특징을 살펴보겠는데요. 일곱 가지를 한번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다는 거, 그리고 북아현 뉴타운을 통한 미래가치가 있다는 거, 명문학군, 초중고가 다 위치해 있는 그런 데 있습니다. 네, 주변에 대학교라든가 직주 근접에 그런 임대 수요가 넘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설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에 지어진 잘 설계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한 그리고 공간 활용도가 좋은 그런 도시형 생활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금융 혜택을 보시면은 이제, 어, 계약금 십 퍼센트에다 중도금 무이자로다가 진행이 된다는 거, 그리고 투자 가치로 보시면은, 어, 재당첨 제한이라든가 청약통장 사용 없이 바로 분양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의도 가깝고 그리고 시청 인접해 있는 위치에 있다. 신촌로와 마포대로변에 위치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입지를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지를 살펴보시면 지금 아현역 이 번 출구 보이시나요? 여기 바로 일 분 거리 위치하고 있는 네, 신촌 헤리센트 분양하는 위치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북아현 뉴타운으로 돼 있어요. 근데 그 절반은 지금 아파트로 다 준공이 돼 있는 상태고 절반은 아직 돼 있지 않은데요. 북아현 이 구역과 삼 구역은 관리처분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완공되면 육천 세대급 아파트가 또 들어온다. 그리고 여기 신촌 헤리센트는 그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매우 훌륭한 입지에 있다라는 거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그 건너편으로 해서도 이편한 신촌이라든가 신촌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신촌 이렇게 해서 새로 입주한 아파트까지 해가지고 지금 대략 한 오천 세대급의 그런 아파트 단지가 또 구성이 돼 있다는 거 한번 참조를 해주시고요. 북아현 종합체육센터라든가 독서실 같은 그런 공공시설들도 여기에 계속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상업시설들도 앞으로 더 확충이 되면서 아, 되게 주거로서 살기 좋은 공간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은 아현 뉴타운인데 여기는 대표적인 마래푸 들어보셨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고요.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아파트라든가 신촌 그랑자이 그런 아파트들이 있고요. 아현 이 구역과 공덕 일 재건축 아파트가 곧 들어올 예정인 그런 부지들도 있으니까요. 향후에 되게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입지적인 특징을 살펴봤고요. 바로 인근에 또 서울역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역 이용 가능하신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아현역도 있지만 밑에 쪽에 보시면 오 호선 애오개역 또 있으니까 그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직주 근접으로 보시면은, 어, 저기 시청 쪽이라든가 여의도 쪽 그리고 홍대 쪽으로, 어, 근접이 가능한 그런 직주 근접 주거 형태가 되겠고요. 그리고 위에 쪽에 보시면 경기대, 추계대, 그리고 이대가 바로 인접해 있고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임대 수요가 넘치는 그런 위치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은 클라시티하고 애오개 아이파크 있는데요. 요거 같이 비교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클라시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 아현 푸르지오 클라시티 같은 경우에는 분양을 한, 최근에 작년에 분양을 한 상태고요. 아직 아, 건설 중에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전용 면적으로 해서 구 점 사일 평 그리고 구 점 영오 평으로 해서, 어, 헤리센트가 조금 작은 감이 있는데요. 하지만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 발코니 확장하는 부분하고 그리고 그 위층, 복층으로 하는 그런 구조적인 특징으로 봤을 때 실사용 면적으로 보면은 십오 점 팔일 평, 물론 타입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대표적인 평형으로 좀 비교를 했고요. 어, 십오 점 팔일 평으로 해서 십이 점 이삼 평보다 훨씬 넓게 사용이 가능한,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밑에 특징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어, 분양 조건이 있는데 지금 클라시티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해서 진행했고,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라든가 옵션 같은 게 일부 또 유상으로 들어갔었는데, 지금 신촌 헤리센트는 중도금 무이자가 있고요. 그러니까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내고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라든가 옵션들이 또 냉장고나 세탁기 그런 것들이 또 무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클라시티하고 비교를 해드렸고요. 그 밑에 쪽에 보시면 네, 애오개 아이파크하고 헤리센트 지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용 면적에선 큰 차이 안 나고요. 발코니도 지금 아이파크가 조금 더 크긴 하지만 실사용 면적으로 갔을 때 지금 복층을 사용하고 있는 헤리센트가 월등하게 지금 열다섯 평 정도로 해서 월등하게 공간 실사용 활용도가 좋은 그런 단지가 되겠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층고도 조금 높아서 개방감도 좀 좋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지금 애오개 아이파크의 가장 큰 장점은 현재 매매도 되고 있고 전세도 되고 있다라는 걸로다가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헤리센트하고 그 점에서 비교를 해보시면 어, 헤리센트의 값어치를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비교를 해드리면요. 지금 매매되고 있는 실거래 가격으로 보셨을 때 지금 오억 이천에서 오억 칠천 정도 사이에서 가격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편이고요. 지금 헤리센트는 오억 구천, 그거보다 조금 높지만 지금 신축이고 그리고 내부의 내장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최신의 것들이 들어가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세 가격을 보겠는데요. 지금 애오개 아이파크는 사억 이천에서 사억 오천 정도 사이에서 금액이 매겨지고 있어요. 그러면, 어, 갭차 일억으로 지금 들어갈 수 있겠죠. 상당히 좋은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지금 신촌 헤리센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상하는 전세가는 지금 한 사억 팔천 정도 예상을 보고 있는데요. 사억대 후반으로 해서 전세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두 물건 비교를 해드렸고요. 지금 뭐 사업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아, 북아현 구백구십구 번지에 지금 건물을 준공을 하게 되겠고요. 총 이백사십오 평에다가 짓는 그런 도시형 생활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준주거 지역이나 일종 지구단위 계획에 짓는 게 되겠고, 지하 일 층과 십 층으로 십 층까지 짓는 그런 건축물이 되겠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지-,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흔한 대를 주차할 수 있는데요. 기계식 주차 서른아홉 대와 기타 두 대를 갖다가 해서 마흔한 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층별로 보시면은 지하 일 층에는 주차장이 들어가고요. 지상에는 그 상가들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층서부터 십 층까지가 도시형 생활주택 들어가는 그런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궁금한 내용이나 아니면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번호 보이시죠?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